할렐루야, 승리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임 십이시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여호수아서 십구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낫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가나안 땅 분배에 있어서 마지막 장면입니다. 이걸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기업이 거의 다 각 사람에게 돌아가는 순간인 건데요. 하지만 그렇다고 이것은 단순한 행정적인 마무리 정도가 아닙니다. 이 안에는 신앙의 아주 깊은 결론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결론 메시지는요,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자기 몫의 기업을 각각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이에요. 본문 이십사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 말씀, 우리가 보진 않았지만 그 본문장 말씀들을 보면은 아셀, 납달리, 단 지파의 땅이 차례로 분배됩니다. 이 구절, 한 구절 한 구절을 보면요, 지명과 경계가 끝없이 이어져요. 이게 지금 겉으로 보면 참 지루해 보일 수 있는 기록입니다. 하지만 사실 이것은 더 깊은 의미가 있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은 대충대충 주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은 각 사람의 몫을 정확하게 아신다. 그리고 하나님은 누구 하나 빠뜨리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기업은 하나로 대충 뭉뚱그려서 한 덩어리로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각 지파, 각 가문, 각 사람에게 몫이, 그 포션이 따로 정해졌던 거거든요. 이것은 곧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어떤 로봇처럼 똑같은 틀로 만들어 놓지 않으신다는 뜻도 돼요. 같은 은혜를 주셔도 같은 방식의 인생을 요구하지 않으신다는 뜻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서로 다른 기업을 가지고 주신 겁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가정이 기업이고요. 어떤 사람에게는 기도가 기업입니다. 또 어떤 사람에게는 성경이 기업이고요. 어떤 사람에게는 눈물이 기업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침묵의 순종이 기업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새벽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얘야, 너는 네 몫의 기업을 남들 것과 비교하지 말고 네가 받은 것을 소중히 여기렴 하시는 거예요. 이때 생각나는 말씀이 있잖아요. 우리 잘 아는 말씀이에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우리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죠. 자, 그리고 이제 이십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에는 아셀 지파의 기업이 나옵니다. 이때 아셀 지파가 받은 땅은 이스라엘에서 가장 비옥한 땅 중 하나였습니다. 곡식이 풍성했고요. 또 기름과 밀, 포도주가 넘칩니다. 바닷가까지 포함된 정말 풍요하고 부유한 지역이에요. 그래서 오죽하면 야곱은 이 아셀 땅을 두고 이렇게 예언을 했었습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 절 말씀 보실까요? 아셀에게서 나는 먹을 것은 기름진 것이라. 그의 와, 그가 왕의 수라상을 차리리로다 했습니다. 자, 이러한 아셀 땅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참 놀랍게도 성경에서 아셀 지파는요, 영적 영향력이 매우 약한 지파로 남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곧 그들은 풍요는 받았지만 그 풍요를 영적 전쟁을 위해, 사명을 위해 쓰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이렇듯 풍요는 능력이 될 수도 있지만 반대로 영적 족쇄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거야말로 stumbling block, 걸림돌이 될 수 있는 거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조금 더 편안한 형편을 주셨다면요, 혹은 좀 더 안정된 삶을 주셨다면, 혹은 조금 더 여유를 주셨다면, 그것은 그저 그거 가지고 잘 살라고 쉬라고 주신 것 아니고요, 더 기도하라고 주신 건 줄로 믿습니다. 더 섬기라고 주신 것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풍요는 목적이 아닙니다. 될 수가 없어요. 풍요는 사명을 위한 도구인 겁니다.
자, 그리고 본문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구 절은 납달리 지파의 기업이 나오는데요. 납달리는 지리적으로 항상 전쟁이 잦은 지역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납달리 지파는 늘 이 북쪽의 이방 민족과 부딪히는 이 충돌 지대에 있었기 때문에 항상 전쟁이 끊이지가 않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납달리는 끝까지 이스라엘 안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지파로 남게 됩니다. 왜냐하면 늘 위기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늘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위기는 사람을 무너뜨리기도 하지만 위기는 오히려 사람을 하나님 앞으로 더 가까이 데려가기도 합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왜 나에게만 이렇게 문제가 많은 거지? 왜 나는 늘 싸움의 한복판에 있는 거야? 하시면서 탄식하는 분 계십니까? 어쩌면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은요, 여러분을 버리신 것이 아니라 여러분을 가장 가까이 붙들고 계신 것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싸움이나 위기가 잦은 인생은 불행이 아니라 하나님을 가장 선명하게 만나는 자리가 되기도 하는 거거든요. 자, 다음으로 본문장 사십 절부터 사십팔 절에 등장하는 단지파는요, 참 안타까운 지파입니다. 원래 단지파는 이스라엘 중심부에 아주 좋은 땅을 받았었거든요. 하지만 그들은 그 땅의 주민들을 몰아내지 못합니다. 싸우기를 포기한 거예요. 그래서 북쪽 끝으로 도망가듯 올라가서 라이스라는 성읍을 점령하고 그곳에 다시 자리를 잡습니다. 사실 단지파의 진짜 문제는 적이 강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약해서도 당연히 아니고요. 그들의 진짜 문제는 끝까지 싸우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결국 단지파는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참 안타깝게도 우상숭배의 통로가 되는 지파가 돼요. 여러분, 우리 인생도 단지파의 순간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기도가 힘들다고 포기하고 싶을 때, 관계의 문제 앞에서 더 싸우기 싫을 때, 너무 귀찮고 힘들어서 다 내려놓고 때려치고 싶을 때예요. 죄의 유혹 앞에서 이 정도면 괜찮겠지 하면서 타협하고 싶을 때, 신앙을 굳이 이렇게까지 붙들 필요 있겠느냐는 생각이 혹은 의심이 들 때, 그때 포기하면 편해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편안함이 훗날 멀지도 않습니다. 멀지 않은 훗날 믿음의 큰 상처로 돌아올 수도 있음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내 상처로만 남는 게 아니죠. 내 후손들에게도 영향을 남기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보게 되는 것이 사십구 절에서 오십일 절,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여호수아 자신의 기업입니다. 이 말씀은 이 모든 분배의 절정, 클라이맥스이자 결론이에요. 그 중에서 놀라운 장면이 사십구 절에 나옵니다. 우리 사십구 절 말씀 볼까요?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여기서 우리는 매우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을 보게 되는데요. 여호수아가 맨 마지막에 기업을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왜일까요? 여호수아는요, 줄 수 있는 것은 먼저 다 준 거예요. 그리고 남은 것은 자기 몫으로 남긴 건데요. 즉 그는 가장 좋은 땅이 아니라 사람들이 원하지 않는 딤낫세라를 기업으로 받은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여러분 진정한 영적 리더의 모습입니다. 이것이야말로 믿음의 어른의 모습이죠. 정말 여호수아는 내가 먼저 잘 살겠다 하지 않았어요. 그렇죠? 내가 먼저 편해지겠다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끝까지 사명을 그의 앞에 먼저 놓고 자기 자신은 마지막에 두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사실 이 모든 기업 분배의 진짜 결론은 오십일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오십일 절 말씀 보실까요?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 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 한마디로 이 땅은 사람이 나눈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의 주권 따라서 나누어진 것이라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은요, 어쩌다 태어나서 그냥저냥 살아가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정한 운명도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은요, 하나님 앞에서 분배된 기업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종종 나 자신에게 또 상황 앞에 이렇게 묻곤 합니다. 내 인생은 도대체 왜 그럴까? 왜 나는 이런 자리에 있는 거야? 왜 나는 남들보다 더 힘든 거야? 남들만큼 평범하게 살지도 못하는 나는 도대체 뭐야? 왜 나는 이런 기업을 받은 걸까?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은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얘야, 너의 인생은 이미 하나님 앞에서 분배되었단다. 이제 남은 것은 그 자리에서의 충성이란다 라고 하시는 거예요. 네, 사실 우리가 바꿀 수 없는 것은 그 자리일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태도, 우리의 자세예요. 믿음으로, 순종의 자세로 우리는 나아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우리 모두 이렇게 고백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님, 제가 받은 기업이 크든 작든, 드러나든 숨겨져 있든, 사람이 알아주든 몰라주든 비교하지 않겠습니다. 오늘도 이 자리에서 주님께 충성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맡기신 이 몫의 땅을 믿음으로 지켜내겠습니다. 이러한 고백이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의 믿음을, 또 믿음의 걸음을 지키는 가장 강한 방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말씀 붙들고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 각 사람에게 각기 다른 몫의 기업을 주셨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분명히 서로 다른 자리에서 살고 있습니다. 서로 다른 환경 속에 있으며 서로 다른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가정의 자리에서, 어떤 분은 일터의 자리에서, 또 어떤 분은 병상에서, 어떤 분은 눈물의 자리에서 하루하루를 버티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은 분명히 선포하시는 거예요. 이 모든 자리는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 안에서 분배된 인생이라는 사실입니다. 즉 사람이 정한 자리도 아니고요, 환경이 밀어넣은 자리도 아닙니다. 그 자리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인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자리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맡기신 몫의 땅인 거죠. 그래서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이렇게 주님 앞에 솔직하게 고백하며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지금 내가 서 있는 이 자리가 비록 힘들지만 아프지만 지치다 못해 무감각하고 무기력하겠지만 이 자리를 도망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나로 하여금 남의 자리, 남의 기업을 바라보며 비교만 실컷 하다가 마음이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서 내게 맡기신 이 자리에서 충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에게는 아직 정복되지 않은 땅이 남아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은 싸움이 남아있어요. 기도가 지칠 때, 그래서 기도조차 포기하고 싶을 때 물러서지 않게 하시고 끝까지 믿음으로 사명 붙들고 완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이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함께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로 오늘도 이 말씀 붙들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는 우리 모두에게 너무나도 넘치고 풍성하고 생명의 은혜가 될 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우리에게 주신 기업과 땅은 제각각 다름을 고백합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땅, 그 기업, 하나님만 맡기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 모든 기업의 걸음걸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붙들고 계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리더 되시고 주관자 되셔서 우리보다 앞서 모든 것들을 돌파하며 나가고 계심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따라, 하나님 뒤따라 순종하며 그 걸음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 바라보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으로 우리 새누리교회 위해 기도하려고 합니다. 특별히 우리 송경일 담임 목사님 위해 기도하실 때에 목사님께 성령과 성령의 지혜와 충만한 능력 허락해달라고, 육체의 강건함도 허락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또 그 곁에서 함께 동역하는 우리 모든 부교역자분들과 평신도 리더십에게도 동일한 하나님의 능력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맡기신 기업들, 그죠? 하나님이 시작하시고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그 기업들을 끝까지 붙들고 순종할 수 있는 우리 교회 되게 해달라고, 사람의 힘이 아니라 기도로 세워지는 그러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비전센터 위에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기름 부심이 넘치게 하시고 다음 세대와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그곳에서 계속해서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누리의 모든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자기 몫의 기업을 믿음으로 잘 지켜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히 내일 있을 올해의 마지막 수찬 위에서 성령의 불이 임하는 뜨거운 역사 허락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또 이번 주일이죠. 성탄주일과 침례식 위에 예수 이름이 선포되고 예수만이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그렇게 이 시간 우리 교회를 붙드시고 인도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예수로 새롭게 된 우리 새누리 공동체로 세워주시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 말씀 붙들고 기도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이 우리로 하여금 더욱더 하나님 말씀 붙들게 함을 고백합니다. 특히 우리로서는 이제 내일 있을 수찬, 올해 마지막 수찬을 준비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찬양 올리며 하나님이 하셨습니다의 고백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우리가 이번 주일은 성탄주일로 지킵니다. 침례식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땅 가운데 나를 구원하시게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찬양하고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침례를 위해서 정말 물로 씻음받고 불로 태움받는 침례식이 될 수 있도록 침례 참여하는 모든 자들 하나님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들어 쓰임받는 우리 새누리교회 되게 하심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자, 마지막으로 우리 주변에 몸이 아픈 분들, 마음이 지친 분들, 문제 가운데 있는 분들 위해서 함께 기도하려고 합니다. 특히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분들이 있죠. 회복이 더딘 분들, 그렇죠? 가정과 관계, 경제와 진로 문제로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고 있는 분들, 그분들 한 분 한 분을 우리 주님께서 직접 찾아가 주시옵소서. 또한 납달리처럼 전쟁터 같은 인생의 자리에 서 있는 교우들이 있고요. 또 단지파의 순간처럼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올라오는 상황에 있는 분들 계세요. 그 손을 붙들어 주시고 다시 믿음으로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 라파 치유자 되신 하나님, 회복시키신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도 그대로 회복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간 아픈 분들과 문제 가운데 있는 분들을 위해서 그들의 아픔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변에 질병으로 인해 고통 중에 있고 아픔 중에 있는 분들 하나님 앞에 한 분 한 분 올려드리며 기도합니다. 위로하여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문제 속에 있는 분들 정말 하나님 보기에도 너무나 힘들 정도로 힘든 상황 속에 있는 분들 계십니다. 하나님, 그 지친 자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여러 가지 방면을 통해서 전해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지치고 힘든 자들마다 더욱더 하나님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셔서 아버지, 이번 은혜의 시기가 기도의 시즌이 그분들에게는 오히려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될 수 있는, 하나님을 깊이 만나게 될 수 있는 귀한 시간으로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말씀 앞에 불러주시고 말씀이 우리를 축복하시고 기업을 주셨으며 사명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그 축복의 땅이자 하나님이 기업으로 주신 우리 삶의 많은 것들 기도로 그것을 붙들길 원합니다. 지켜내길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기고 기도하길 원합니다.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기도를 통해서 각 심령이 살아나고 가정이 살아나며 아버지 가정에 속한 모든 공동체들이 더욱더 힘있게 살아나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해낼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지금도 이미 승리하신 예수님으로 새로워지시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승주찬.